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책은 이백사 쪽입니다. 이백사. <clears throat> 자, 후향적 코호트를 좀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자, 후향적 코호트는, 음, 그, 이제, 그, 그 사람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그 사람, 그 달가 힐이요. 그러니까 달가 힐이라는 사람이, 음, 그때 당시에 그 폐암의 원인이 담배 흡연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때 담배 회사가 아니 증거를 대라. 어떻게 담배가 폐암의 원인이냐라고 이제 증거를 대라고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국가 차원에서 이제 빨리 이 사실을 밝혀야 되잖아요. 그러면 원래 미국에서는 코호트 연구를 주로 할 때잖아. 근데 코호트 연구를 하려면 시간이 엄청 걸리니까 안 되잖아요. 지금 빨리 결론을 내야 되니까. 그래서 정부에서 달가힐 연구소에 가서 빨리 이거를 원인을 밝혀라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달가힐이 고민을 한 거죠. 어떻게 할까? 너무 코호트 연구는 길고, 그래서 이제 머리를 싸, 이렇게 머리를 아이디어를 좀 이제 끄-, 끄집어낸 겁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군인들이, 미국 군인들이 제대를 할 때 생명보험 회사를 들게끔 돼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생명보험 회사를 찾아간 거죠. 가서 자, 이거 혹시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차트를 볼 수 있느냐라고 했더니 볼 수 있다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그 창고에 가서 십 년 전, 이십 년 차트를 본 거예요. 봐서 그때 당시에 담배를 많이 핀 사람을 골라낸 거죠. 골라내서 그 사람 명단을 갖고 와서 지금 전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년 전, 십 년 전에 사람에 대한 명단을 지금 전환한 거죠. 그래서 지금 멀쩡하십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때 담배를 많이 폈던 사람들이 지금 대부분 폐암에 걸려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코호트긴 코호트인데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의 노출군, 비노출군의 지금 현재 상태를 본 거예요. 이걸 우린 후향적 코호트라, 코호트다라고 한 거고요. 그때 달가힐은 이것만 한 게 아니라 환자 대조군도 동시에 같이 했습니다. 결국 환자 대조군 후향적 코호트를 그때 처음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달가힐이. 자, 그러면 거기 일단 일 번을 볼게요. 자, 과거 기록의 근거를 두고 질병의 원인에 폭로된 사람, 그냥 폭로되지 않는 사람이 현재 질병, 현재 질병을 갖고 있다 없다. 요거를 비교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저번 주에 배우긴 했는데 지금까지 배웠던 걸 잠깐만 얘기를 할게요. 자, 이거. 자, 하나는 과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현재. 그 다음에 이제 미래. <clears throat> 자, 저번 주에 배웠던 코호트 연구는 시작이 언제부터 시작하냐면 현재부터 시작합니다. 현재의 노출군, 비노출군. 담배 핀 사람, 안 핀 사람의 뭐를 보는 거예요? 예, 미래를 보는 겁니다. 미래 어떻게 될 건데 라고 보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코호트 연구라고 하는 거고요. 자, 반면에 후향적 코호트는 과거야. 과거의 노출, 비노출군. 과거에 담배 핀 사람, 안 핀 사람의 뭐를 보는 거예요? 현재를 보는 거예요. 현재. 이거를 우리는 후향적 코호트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환자 대조군은 뭔데? 환자 대조군은 언제 볼까요? 미래를 볼까요? 과거를 볼까요? 현재를 볼까요? 현재를 봐야지. 현재. 현재 환자예요. 현재 환자, 그리고 대조군의 뭐를 보는 거예요? 과거를 보는 겁니다. 과거에 담배 피셨습니까? 안 피셨습니까? 이걸 보는 거죠. 이거를 우리는 환자 대조군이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스타트가 다릅니다. 스타트가. 그리고 대상자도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확히 알아두시고 나중에 이제 기출문제 풀어보시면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읽는 방법. 아, 이거는 현재를 얘기하는 거구나. 이건 과거를 얘기하는구나. 이거를 이제 기출문제 풀면서 제가 대답을 그때 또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후향적 코호트 얘기를 했고요. 자, 요거까지가 우리가 이 단계 분석역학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삼 단계인 실험역학. 자, 실험역학에서는 종류, 물론 사람을 대상으로 실험을 잘 안 하긴 하지만 그래도 임상실험이 있고 지역사회 실험이 있어요. 자, 임상실험하면은 병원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그 약의 효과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 임상실험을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차 예방 효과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약의 효과니까. 그런데 비해서 지역사회 실험은 이 사람 지역사회 주민들한테 약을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역사회 실험은 뭐냐면 일 차 예방에 포커스 주는 거죠. 그래서 운동을 하게 하고 한 사람은 운동을 안 하게 하는 거야. 그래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사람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걸 보는 겁니다. 이게 지역사회 실험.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꼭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코호트 연구랑 다른 점은 또 뭔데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역사회 실험은 강제로 운동을 하게 하고 운동을 안 하게 하는 거야. 그런데 코호트 연구는 운동 한 사람 안 한 사람. 이건 자연적인 거죠. 그 사람을 추적조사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결국 코호트 연구하고 지역사회 실험의 차이점은 강제로 하느냐 안 하느냐, 본인이 스스로 하느냐 안 하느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어서 넘어갈 거고요. 자, 실험의 방식에 보시면 단일 맹검이 있고 이중 맹검이 있습니다. 이런 거 좀 알아두셔야 돼. 그, 이거죠. 이제 여러분들이 제 실험에 참석을 했어요. 이제 제가 그 치매를 예방하는 신약을 개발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는 실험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새로 발견, 발, 그 새로 개발된 약을 드릴 겁니다. 요 약을 먹으면 아주 머리가 맑아질 겁니다. 라고 설명을 드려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대조군이기 때문에 제가 이 약은 못 드려요. 근데 혹시라도 어, 조금 서운해하실까봐 그냥 비타민 C나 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요 약을 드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음, 머리가 맑아지는 듯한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또, 아, 나 그냥 신약 먹고 싶은데 이 약 실험, 여기 실험에 참여했으니까 그냥 꽁꽁을 될 거란 말이에요. 그 여러분, 이런 마음가짐이 그 연구 결과에 영향을 미칠까, 안 미칠까? 당연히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내가 먹는 약이 신약인지 비타민씨인지 모르게끔 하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는 단일 맹검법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런데 단일 맹검법에서는 누구는 아냐면 이 연구자는 안단 말이에요. 그럼 연구자는 연구 결과가 좋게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눈 맞춤을 하면서 이 약 진짜 좋아요. 꼭 드셔야 됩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한테는 그냥 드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 여러분들이 저의 태도를 보고 어, 이거 신약인가 봐. 이거 비타민 C인가 봐. 이러면서 이렇게 눈치를 채거든요. 그래서 나조차도 모르게끔 하는 거를 우리는 이중맹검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자도 이 약이 지금 신약인지 비타민 C인지 모르게끔 이렇게 일처리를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만 더 가르쳐 드릴게요. 삼중맹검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삼중맹검법은 뭐냐면 통계하는 사람조차도 모르게끔 하는 거예요. 통계하는 사람. 그럼 통계하는 사람이 무슨 영향을 미쳤는데 이렇게 영향을 미쳐요. 어떤 연구 결과가 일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 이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애매하게 일 점 오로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럼 이럴 때 꼭 통계하는 사람이 연구자한테 물어봐요. 한 중간 정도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나오는 게 좋아요? 이렇게 편해. 그럼 저희가 어 제발 일로 나오게 해주세요 라고 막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일 점 오로 나오고 전부 다 다 일로 나오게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실험 연구에서 제일 뭐 장점으로 어, 조작이 가능하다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삼중맹검법은 통계하는 사람조차도 모르게끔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작위로 그냥 처리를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훨씬 그 결과가 객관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삼중맹검법까지 있는데 대부분 책에서는 이중맹검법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대부분 현재 실험에서는 이중까지만 갑니다. 삼중까지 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책에서도 단일 이중맹검법까지 좀 써놨고요. 옆에서 이게 줄쳐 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아서 줄 안 치고 넘어갑니다. 자, 장점 확실하죠. 실험 연구하면. 자, 단점은 윤리적인 측면에서 불가능한 건도 많고 비용도 엄청 많이 들겠죠. 그리고 적절한 표본의 수를 특별히 산정해야 돼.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대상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겨우 한 명 해놓고 두 명 해놓고 이럴 수는 없다는 겁니다. 이게 실험 역학. 그래서